그럼 저희 이어서 두 번째 섹터인 바이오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이 내년부터 본격적인 전성기를 맞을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에이아이와 바이오 중심의 혁신 기업들이 모험자본 확대 정책의 핵심 수혜자로 지목되는데요. 현재 코스닥의 시가총액 비중은 전체 증시의 약 십이 퍼센트 수준인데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코스피를 기준으로 포트폴리오를 짜는 경우가 많아서 코스닥의 투자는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정부와 금융업계가 코스닥 활성화를 위한 구조 정비와 정책적인 지원을 강화하면서 상황이 뒤바뀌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바이오 섹터에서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중요한 모멘텀으로 꼽힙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미래 현금 흐름에 기반한 valuation이 상대적으로 유리해지고요. 임상개발 등 자본 집약적인 바이오 기업들이 투자 매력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이아이와 바이오의 융합 스토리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기술이 신약 개발, 유전체 분석, 맞춤 치료 등에 활용되면서 이 전통적인 바이오 기업뿐만 아니라 아이티 기반의 바이오 기업들이 코스닥에서 강한 성장 동력을 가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여기에 백오십조 원 규모의 국민성장펀드 등 대규모 정책펀드가 코스닥 혁신 기업에 흘러들 가능성도 코스닥 바이오 쪽에 긍정적입니다. 이런 펀드 자금은 에이아이 바이오 인프라, 라이프 사이언스 플랫폼, 또 신약개발 스타트업 등에 투입될 여지가 크고 이는 코스닥 바이오 기업들의 자금 조달 요건을 개선하는 중요한 구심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가능한 성장 흐름을 위해서는 코스닥의 제도 개선도 병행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상장 제도 개혁, 퇴출 시스템의 정비, 그리고 기관 투자자 유입을 위한 벤치마크 확대 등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코스닥 기업의 질적 수준을 높이고 혁신 성장 기업이 코스닥에서 제값을 받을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결국 코스닥 바이오주는 지금 정책 모멘텀과 자본 흐름 측면에서 상당한 기회를 맞이하고 있고 내년 이후에는 본격적으로 시장이 성장할 여력이 커졌다는 게 전문가들의 핵심적인 시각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기사 살펴보면요. 하나증권이 알테오젠의 키트루다SC 제품의 유럽 시판 허가와 또 연내 추가 기술 수출 가능성을 기대했습니다. 이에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는 육십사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알테오젠의 삼 분기 누적 매출액은 천오백십사억 원이었고요. 영업이익은 팔백칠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하나증권의 연구원은 키트루다SC의 에프디에이 허가에 따른 milestone 이천오백만 달러가 반영됐다며 향후에 파트너십이 확대되고 키트루다SC 판매가 본격화될 경우 이천이십팔 년 기술료 수익만 일조 원에 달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에이엘티 비사의 생산과 또 판매 관련 매출도 발생했는데 키트루다SC가 상업화에 들어가면 이 제품의 매출도 덩달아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키트루다SC와 알트비사 등의 매출을 감안할 때 이천이십오 년 추정 연 매출은 이천칠백오십이억 원으로 영업이익은 천육백사십사억 원으로 전망됩니다. 연구원에 따르면 키트루다SC의 유럽 시판 허가와 이 키트루다SC를 통한 알트비사 상업화 매출이 사 분기에 한꺼번에 반영될 것을 감안한 수치라고 하는데요. 연내 두 건 이상의 추가 기술 수출 계약 기대감도 여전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알테오젠은 십이월 팔일 임시 주주총회를 열고 코스피 이전 상장을 본격적으로 준비한다고 합니다. 삼 분기에 이미 영업이익률 오십사 점 사 퍼센트를 달성했고 키트루다SC가 미국과 유럽에 본격적으로 출시되면 안정적인 로열티 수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연구원은 분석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갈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알테오젠이 코스피 대형 제약사와 견줄 만한 위치와 조건을 갖췄다고 평가하면서 이러한 점을 감안해 목표 주가를 육십사만 원으로 올렸다고 덧붙였습니다. 여기까지가 알테오젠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코스닥 바이오 종목들은 지금 정책 모멘텀과 또 자본 흐름 측면에서 상당한 기회를 맞이하고 있고 내년 이후에는 본격적으로 성장할 여력이 더욱더 커 보이는데요. 그 중심에 알테오젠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 만큼 계속해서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